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오늘 배틀필드 3 싱글 플레이 11합니다. 11라. 어, 카파롭프 임무를 하고 있죠. 카파롭프 미군 침공 계속 한번 해 보도록 하죠. 어, 이번에는 제가 블랙본으로 플레이를 합니다. 디마가 디마가 일단 먼저 들어갔고요. 그다음에 이제 블랙본이 도착해서 아마 디마를 만날 겁니다. 자, 들어가 봅시다. 모든 적들을 삼멸하여 응? 이 핵폭탄을 후회봅시다 어? 여기 있죠? 가파라포? 어떤 쓰작 부리지 매 저기 있는 망할 러시아의 핵장치 개개를 훔쳐냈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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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람이 훔쳐냈대요? 그리고 솔로몬이라고 불리는 녀석에 팔았지 솔로몬은 피에라를 조정하고 있어 솔로몬은 최소 2곳을 노리고 있어 뉴욕과 파리 그는 대충, 대중교통을 이용해 무리를 옮기고 있어 솔로몬은 다인스케어에서 집중 유혹을 난리 버려, 난리 버려려고 발음도 안 돼. 이. 그런 일이 일어나게서는 안 된다. 우리 러시아와 미국의 전쟁을 막을 수 있어. 그냥 우리 소말이야. 놈들이 아니고 동굴에도 필요 없지. 진실을 말하는 군인 두 명이면 된다고. 도와줘. 내가 이 일을 할수 있도록 내가 갈수 있게 해줘. 이거 놈을 쏘지 않으면 수백만 명이 죽이겠대. 바닥이 엄두리야. 바닥이 엄두리라고. 오, 왜 왜? 뭔데? 아, 내가 써야 되는가 봐. 아, 이게 제가 바로 써야 되는가 봐요. 나오면 아, 그랬구나. 저는 뭔가 키가 나오는 줄 알았다. <laughs> 아, 이 빨리 뛰어가! 빨리 뛰어가! 빨리 뛰어가! 잊어버려도 이거 죽었던 것 같은데, 또 죽었어요. 이, 이, 예 이... 그래도 한지좀 돼서 제가 좀 까먹었어요. 야, 아는 지한 한 세, 세달 됐을 건데, 까먹어버렸어요. 다시 나온 나 다시 나와. 어디서 나올 거니? 어떤 쓰작불리지 인마 저 망할 녀석이 러시아 핵전치 세계를 훔쳐냈어 그리고 솔로머니라고 불리는 녀석에게 팔았지 솔로몬은 피에라를 조종하고 있어 솔로몬은 최소 두 곳을 노리고 있다 뉴욕과 파리 그는 대중교통을 이용해 무기를 옮기고 있다고 솔로몬은 타임스케에서 직접 뇌골 날리버려 고 그런 일이 있게 해선는안돼우 p 러시아와 미국의 전쟁을 막을 수 있어 그냥 우리 둘이서 말이야 정치인들 말고 동 k with Russia. We can't work with Russia. We can't work with Russia. We can't work w i 이 h r u s s 이 a We 죠 동료를 죽였어요 명심해 솔로몬에게 그 막으려면 무슨 짓이라도 해야 해 그게 설령 동료라 할지라도 말이야 어, 위대한 파괴전 아, 넘어갔죠 어 이게 이게 마지막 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이제 음, 거의 막바지를 달려 달려가고 있는 것 같네요 음.. 무기를 장전하는 것부터 검침해 바꾸자 빠르다 아 요새 감기에 걸려서 그런지 발음도잘 안되고 어? 제가 사실은 좀 많이 찍어놓고 제가 좀 며칠 쉬었어요 몸이 안 좋아서 <laughs> 눈도 많이 왔죠 어 눈도 많이 왔고 아 어, 그리고 또 새해죠 새해 새해 제가 그 말씀 또못 드렸구나 지금 1월 1일이죠? 새해입니다 그러니까 러시아 요원의 지령에 따라 지휘관을 쐈다고 인정하는 거고 맞나? 다른 중요한 정보가 없다면 이 신문은 이제 끝이다 넌노란난 거야 러시아 놈들이 다 그렇지 아니 핵심은 솔로몬입니다 이제까지 내 말을 안 듣고 뭐 하셨던 겁니까 피 s t h 위협 u 있을 것이고 솔로몬이 그손도 s s 거야 e m 의 말을 믿으라는 건가 안되지 증거가 없지 않나 미치겠고 n e 할 사람도 없지 a n 은 e 괴돼서 아이바실은 죽었다 n be done. No one c 추정 be done. 다 o one can be done. No one can be done. No o 자 e can be done. No one can be done. No o n 막바지 맞는거 같 o n e No one can be d 아 이란... 종료 종료 <laughs> 이 남자가 지휘관을 쏘는 모습을 봤나? 헛소리... 헛소리 할 생각만 병자 디마가 함정을 봤지? 코를 쏘라고 말한 다음 파리로 떠나 핵폭탄을 터뜨린 거지? 디마 짓이지? 솔로몬은 핵폭탄을 솔로몬은 가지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우리 요원이야 해 e c 요 o 이지 수년 동안 활동해 왔다. 우 k o 그를 알바 c k o 보내 정보를 캐게 했어 나의 속이라 하는군요. 놈들은 살인자입니다. 비도를 받지 않습니다. 헤엄녀, 언니 얘기가 나오면 bad. 흥분하는 거. 대를 위해서는 소를 희생하는 법이야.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 이런 <놀라> 세상 흑폭탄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솔로몬이 아직 활기를 치고 있다고요. <놀라> 위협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놀라> 자네 말이 옳지 <놀라> 몰라, 병자. 솔로몬이 넘어서는 안 되서는 넘었을지도. 하지만 이 모든 일의 정점에는 자네가 있는 것 같고. 러시아군이 현존하는 명백한 위협이야. 열차를 탈취했다니 무슨 말인가? <laughs> 한번 가는 거죠. 한번 가일 거야. 썰럼 <놀람> 피에라를 조종하고 있다. 그에 발견된 유언이지. <놀람> 수년 동안 활기 <활기해왔다>. 있다너미 <놀람> 나를 이용했어너 모든 사람을 이용했다. 아 이게 지금 이제 그 전에 있었던 일들을 막 돌아가는 그런 것 <목소리> 같아요 어, 휴대용 세폭탄 어, 엄나죠 대략 살상 무기로 보이는 물건 한 개가 있고 잠깐 두 개가 분명 자리가 더있다그 네. 전에 있었던 일들은 이제 쭉 나오는 거죠 잠시만요 전문 좀 하실게요 트레맵 <목소리> 은행에 있는 내차지도 거기에 기록된 시간은 6시 t 분그 o 왜 묻는거지? b 테스날 I'm going to go to the back. I'm going to go to t 어? 무슨 요원이 왔어? 스페이스바! 어짜! 자라 오, 어 어어 어어 잘한다 어어이이이이이 좋았어 이놈! 요거나 먹어라 요거나 요나 먹어라 요거나 응? 나의 의 지팡이 맛이 어이야 어? 맨손이야 자, 자 저기로 뛰어가야 되것 같아요 어? 달려라 달려라 성으로 뛰어내리기 오았자 아이고, 아이고. 오랜만에 뛰어내리니까 아 여기 쓰레기통 아니야? 이런 망을. 더 떨어. 움직여, 빨리 움직여라고. 빨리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열차 가 온다, 열차 가 온다. 열차 와. 아 이게 많이 봤죠? 이게 그겁니다. 저희가 제 처음 시작했을 때 나왔던 거예요. 어? 빨리 가자, 빨리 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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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나오나오. 나와. 나와, 나와. 그 망을 열차에 있다 불렛보. 기회는 한 번뿐이야. 어서 가.

어 이거, 뭐, 이거 뭐 눌러야 되네? 이고 으쌰 아이고 이놈들 으려가버려 가버려 일로 와 솔로몬 네가솔로몬인가 알았어 이놈들나쁜놈이놈 이. 2, 이스바스이스바그렇오 아이고 아이고 이나쁜놈어어어무지 어. 스페이스 봐, 스페이스 봐. 아, 계속 눌려야 돼, 계속 눌려야 돼. 계속 눌려야 돼, 연타 스페이스 뭐? 자, 저자 저기 올라오겠죠. 어어어, 거의 보인다, 거기 보인다. 많이 어려워졌죠. 많이 어려워졌어요. 총은 좀 바꿔야 되겠죠. 어, 이총 좋아 보이는구만. 어, 총알이 없어. 이 총도 좋아 보이는구만. 어, 좋았어. 응, 그만큼 기어서가지 아, 그때가 나온대. 아, 그때, 아, 그때, 아, 그때. 아, 그 아, 그 아, 그아 총안 좋아. 아니 아니 내가 쓰던 총줘 그래 이거야 내가 쓰던 총 이거 말이야 이거 이거 달라고 아 이.. 이상하네 쏴버라 대폭탄 있죠? 또 우리가 봤다. 우리가 봤던 게 나올 거예요. 이그 선대라 옆에 솔로몬상 있는 거다 알아. 어이고 이고 어이고. w h 오, 아놀다잠 놀랐다. 아, 아, 잠 놀랐다. 놀다 다시 다시아 여기서 누르는 게 많아야. 아, 이, 어, 오늘 이 화가 아마 마지막 화가 마지막 화가 될것 같네요, 마지막 해 아, 우측 클릭이었구나 제가 너무 마음이 급했죠 솔로 믿는 거다 알아 어이구, 어이구 혼자, 혼자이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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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흐흐흐흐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누구를 응지 어, 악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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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절대 안 통하다, 절대 안통하는 어. 이놈들 이놈들, 폭탄 터뜨릴 거야 폭탄 터뜨릴 거야 본인으서서훌륭하나 어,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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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우 나도 응. 하지나생각도나피치기라도있나난 응. 응. 죽는게 두렵지 않아 너는 어떤가? 오 나도 오 나도 안 두려워 폭탄 나도 나버렸지 그래서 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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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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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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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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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에이 총알 왜 이렇게 없어 오오 잘 짠다 아이 수류탄 다고안올 수가 없네 오왜뭐 자꾸 날아오는데 아니구나, 아니구나. 오노노노노노노노노 <목소리> 어. o <목소리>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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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야 돼요. 축구를 찾아. 축구 아! 찾게 뭘 축구를 찾아. 내내 솔로몬. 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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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데오 이놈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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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노노노 끊어도 되지. 끊어도 되지. 끊어도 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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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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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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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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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도로 나아어 도로 나갔어 차 타서 차 탔어 묻지 어? 말고 일단 타! 서둘러! 너이 도망간다! 누구지? 아 우리 친구죠? 음. 경찰이 타는스퀘어 있는 무정한 남성 얘기를 하고 있어 헤이라니까얘나 음. 벨트를 꽉 매! 나의 운전 실력은 어? 어? 엄청나다! 총을 다 이! 땡기! 너 죽었어 이. 쏴야지 쏴 싸이돼나오쇼나오쇼오오 I just 안 a n t to say, I want to 다 왔어요 막바지 다왔왔어 막바지 want to s 왔 y I w a n 다 to s 다 y I 다 놈이 온다 o say, I want to say, I want 그래 누가 먼저 죽겠나 오 좋았어 오 스페이스 스페이스 마 스페이스 마 스페이스 마오 좋아 좋아 좋았어 좋았어 어이구 어이구 아고 아내내 아, 아, 공격이 어, 아우 아파 이다 있는 마 이여 어. 막아라 그렇지 이제 내 공격이네 내 공격 아내 공격이야 내 공격이 내 공격이야 내 공격 뭐 앙은 뭐또 앙이요. 앙은 뭐 앙이요. 앙은 뭐오오 뭔... 안에 잠 눌렀어요. 이야 이 잘못 눌렀어요. 어떻게 아 이거 한 번에 잘못 눌면 안 되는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너무 일찍 끝나면 안 되죠. 그래서 제가 일부러 틀렸어요. 어 <laughs> 일부러 틀렸습니다. 고의 고이, 고의로 틀린 거예요. 아 이번에는 확실히 확실히 끝내 보도록 하죠. 무좀 마실게요. No. <laughs> 아이고 아이고 스페 째패스 봐. 꽉지 알고 있었지 깝분 놈. 설렁만 깝분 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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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거기 쳤어. 똑 거기 쳤어. 또 거기 있다 이놈아 맞고 이제 내 차례야 나 차례야 내 차례야 좋아 좋아 차에 박아라 차에 박아라 아뭐또안됐어안됐어 이제 이제 여기서 여기서 키가 있죠 어떻게 앞쪽 에 앞쪽 키 그렇지 그렇지 어 막았어 막았어 어막 때렸어 때렸어 어이구 어이구 또또뭐 눌러야 될것 같은데 뭐그고 간다 그고 간다 그고 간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햇폭탄한다 아이고, 질질질... 이다, 이... 좋았어, 좋았어. 안 된다, 이러안 된다, 이놈안 된다, 이놈안 된다, 이놈아안 된다, 이그면안다이다짱돌이야 짱돌! 짱다이격다이다이놈아 짱돌. 공격이다, 짱돌. <laughs> 아, 짱돌. 오 아마 다이탄 있을 건있이짝어 아, 있죠. 휴대용, 휴대용 힙합탄 <laughs> 깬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마는 살아있었죠 like 저 사람 디마요? 방사능은 인간과도 같지 누군가를 죽게 만든다는 점에서 말이야 난 앞으로 30년은 더 살지도 모르지 아니면 당장 내일 죽을 수도 있고 이쯤에서 내 얘기를 들려주도록 하지. 이 이야기는 솔로몬이 어떻게 권력의 눈님원, 알바시나 카포라포 같은 녀석들을 조정해서 전쟁을 일으켰는지 말이야. 그리고 나와 마찬가지로 가장 힘든 길을 선택한 어느 미해병 대원의 이야기지 내가 한 일에 후회는 없어. 항상 러시아에 충성했지. 더 나은 세상을 위해서. 때론 어려운 선택을 강요받기도 했어. 많은 생명을 구하고 또 읽기도 했지 나는 조국이 이런 희생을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가볍게 l 겨있다고 생각을 해 하지만 이걸로 충분해 블라디미르 t 말했듯이 죽을 수 있는 건단한번 뿐이야 그 죽음은 가치가 있어야 한다 누 o 찾아왔죠? m 은 o 같아요 그렇게 해서 디 e 가 끝났죠. 끝난 거 같죠. 아, 이렇게 종료가 됐네요. 아, 잠시 물, 물 한잔 먹고, 아, 목이 너무 클거 <laughs> 아, 목에 뭐가 자꾸 있는 거 같은데, 물 먹어도 안 되네요. 아, 이렇게 배틀필드 3가 종료가 됐습니다. 아, 종료가 됐네요. 어, 일단은 이 내용은 <laughs> 그거죠. 핵폭탄. 핵폭탄을 어, 찾기 위한 그런 전투신이 됐죠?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어, 러시아는 그 자기들 핵폭탄세 개를 카포로프가 훔쳐가가지고 해폭탄을 나서게 된 거고, 미국은, <laughs> 뭐지? 아, 그 PLR과 전쟁 중에 그 해폭탄을 찾게 된 거죠? 어, 전쟁 중에 찾게 된 거예요. 그 이제 찾은 사람이 바로 우리 주인공이었죠. 주인공. 어, 주인공이었고. 주인공이 그걸 발견하면서 이제 핵폭탄을 찾기 위해서 막 이제 플레이를 하게 되는 내용이었어요. 어, 그러면서 그게 이제 러시아 제물을 확인을 하고 페라이가 러시아는 한편이다. 어, 우리 지금 미국을 공격하려고 하는 거다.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속 게임을 진행해 나갔던 거죠. 근데 이제 알고 보니까 그것이 이제 카파로프가 러시아제 규정 히퍼탄을 갖던 거고 그래서 같이 찾 찾았던 그런 내용입니다. 결국은 해피 엔딩으로 끝났죠 저희 플레이로 어, 이제 그렇게 마무리가 되었네요. 아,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이제 휴식을 위해서 배틀필드를 어, 했는데. 사실 그 이제 휴전을 하면 좀 많은 그런 것들이 있었죠. 우리 또 찡찡이도 많이 안 나오고 찡찡이는 좀 쉬어야 돼서 어좀 쉬었어요. 그래도 뭐 방송을 하나 하나좀 비슷한 것 같은데 그래도 이게 조금 방송을 일년 빼고 매일 해야 된다는 게좀 부담스러운가봐요. 그래서 어그 동안 좀 많이 아프기도 하고 했는데. 그래도 이번엔 좀 쉬었으니까 마인크래프트에서는 아주 큰 활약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배틀필드가 싱글 플레이 이렇게 종료가 됐지만 제가 협동 모드가 괜찮으면 협동 모드, 협동 모드 있죠? 거기는 또 새로운 플레이가 있는가 봐요. 그 협동 모드가 세 개인가 뭐 그렇게 있던데 협동 모드가 괜찮으면 그것까지 올리고. 아마 마인크래프트를 시작하지 않을까 싶네요. 어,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것 같네요. 그러면 마무리 짓도록 하죠. 어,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항상 찡풍 방송 시청해주시고, 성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네, 또 새로운 힘, 새로운 전기로 어, 새로운 시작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뵙도록 하죠. 뿡. 나뿡 아, 하려고 했는데 이게 지금 마우스가 안 나와. 마우스가 나와야 되는데 이게 마우스가 나와야 끄는데 이거 마우스가 안나와 일단 방법이 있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죠 아 그럼 내일 뵙도록 하죠